자, 오늘 문제 볼게요. 머리 아프죠? 머리 아파요. 삼, 사월이 빡세다 그랬어요, 제가. 복습 안 하면요, 그것도 두 번 이상 안 하면요, 못 쫓아옵니다. 저는 분명히 경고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하냐 안 하냐 여러분 몫이에요. 다 그렇게 해서 합격하셨습니다. 일 번 백팔 조 이 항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, 답 사 번. 그죠? 가장, 매매, 기초한, 손해배상, 청권의 양수인 제삼자 아니라 그랬습니다. 본인이 있었고 채권 가장양도 채무자 있었고 수익자 있었고 상속인 있었고 요놈 있었죠. 다섯 놈 외워달라 그랬습니다. 이 번 중여분의 착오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, 자, 동그라미 일 번은 경작 가능한 농지인 줄 알았는데 대부분이 하천부지죠. 이걸 토지의 현황에 관한 착오라고 해서 중여분의 착오로 보는 게 판례입니다. 반면에 이 번하고 삼 번은요 똑같아요. 소유자를 착오한 거야. 그죠? 매도인이 소유자가 아니야. 삼 번 임대차 목적물의 소유자가 임대인이 아니야. 소유자를 착오한 거예요. 이건 중여분의 착오가 아니라 그랬어요. 사 번 중여분의 착오는 누가 증명해라? 취소하려는 착오자가. 답은 오 번이죠. 시가착오는 중여분에 관한 착오가 아니다. 삼 번에 일 번 취소하면 처음부터 무효가 된다 그랬죠? 소급. 그죠? 이 번 상대방 없는 의사표시에서 제삼자가 사기강박을 했다. 상대방이 없는 거니까 백십 조 일 항이 적용돼서 언제든지 취소. 근데 삼 번을 봤더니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에 관해서 제삼자가 사기강박을 한 경우에 상대방이 알았을 경우에 한하여 틀렸죠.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. 사 번 백십육 조 일 항 대리행위에 영향이 하자가 있더라. 그 유무는 대리인 표준해라. 오 번 사기강박 취소는 상대적 취소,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. 틀린 거 삼 번. 자, 사 번 대리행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백십육 조, 아, 백십오 조. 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을 표시하지 않았어. 자기, 대리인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. 이 번 상행위나 일상가사 대리는 현명이 적용되지 않는다. 삼 번 백십사 조 일 항 대리인이 권한 내에서 본인을 위한 것을 표시하면 직접 본인에게 효력이 생긴다. 사 번 틀렸죠. 의사능력이 아니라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. 자, 오 번 대리인이 사기강박을 당하지 않았어. 대리인이 사기강박을 당해야 본인에게 취소권이 생겨. 근데 대리인이 사기강박을 당하지 않았어. 그러니까 본인은 취소할 수 없다. 그죠?
자, 오 번. 갑의 대리인 을이 병과 계약을 했다. 옳은 것을 골라라. 일 번 을이 대금을 횡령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. 대리권 남용이죠. 원칙적으로 본인에게 유효하죠. 그럼 일 번이 틀렸지. 일 번 틀렸죠. 자, 이 번. 을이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았어. 그래서 병이 을을 계약 당사자로 생각했어. 을이 계약 당사자죠. 그러니까 그럼 착오 취소 못해. 책임져야지. 삼 번 주의 사정에 비춰볼 때 계약 당사자가 갑임을 병이 알 수 있었어. 아까 뭐라 그랬어요? 을이 현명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병이 대리행위랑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대리행위가 된다 그랬죠. 그러니까 갑과 병 간의 계약이 성립하죠. 사 번도 마찬가지죠. 계약서에 을이 갑의 이름만 적고 갑의 도장을 찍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유효한 대리행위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 번도 틀렸죠. 오 번 을이 미성년자야. 이때 을의 대리행위를 을이 미성년임을 이유로 취소할 수는 없다. 그죠? 어. 그래서 답은 삼 번. 그죠? 어, 요 정도, 요 정도 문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칠, 팔월까지 열심히 훈련하셔서 구월 달부터는 술술 풀 수 있게 돼요. 지금은 아니고, 지금은. 지금은 버겁습니다. 이 정도도. 하지만 저하고 같이 계속 훈련해서 칠, 팔월 달 지나갖고 구월 달부터는 이 정도는 그냥 샥샥 풀 수 있게끔 훈련이 돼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기 위해선 복습 몇 번? 두 번 이상 꼭 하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